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계왕TV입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시계는 브라이틀링의 크로노맷 금통 모델입니다. 이거는 크로노맷 구형 모델이고요. 이 모델 이후에 크로노맷 에볼루션이라는 모델이 출시가 됐고요. 그 후에 현행 모델은 크로노맷 B01, 무브먼트 이름이에요. 자사 무브가 들어갔다고 해서 크로노맷 B01 모델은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또 차후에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이틀링의 특징이 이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마감이나 이런 세공이 진짜 좋아요. 이게 지금 자개판이라서 초점이 조금 잘 안 맞네요. 잠시만요. 이게 그냥 하얀 색깔이 아니라 그 조개나 어떤 굴 같은 거, 이렇게 옛날 분들은 비싼 그 침대 말고 그걸 뭐라 그러죠? 요즘엔 잘 안 쓰니까 옷장? 옷장이나 이불장 같은 거, 그거 보시면은 자개, 화문석? 그건 다른 건가? 이런 거가 한국에서도 되게 발달한 지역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빛나죠? 이걸 뭐라 그러지? 화문석? 이런 어쨌든 갑각류가 아닌데 그거는 이렇게 굴이나 조개 같은 거를 세공을 해서 전복 이런 거 안에 반짝이는 소재로 이렇게, 이게 또 시계 소재로 쓰여요. 다이얼 부분에 많이 쓰이죠. 이게 다이얼로밖에 쓰일 수가 없는 게 이런 외관을 만들 이런 스틸이나 금 부분을 그걸로 만들면 쉽게 깨져버릴 테니까 그나마 좀 충격이 덜 받는 다이얼에 많이 사용이 되고요. 초점 되게 안 맞네요, 진짜. 이 빛을 반사하기 때문에 지금 초점을 잘 못 맞추는 것 같아요. 다이얼도 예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크로노맷을, 물론 브라이틀링 하면은 내비타이머가 가장 먼저 머리에 떠오르시겠지만 나름 주력 중에 하나죠. 이 크로노맷을 굉장히 좋아하고, 구형 모델이지만 이게 40mm라서 저처럼 손목이 좀 얇은 남자분들한테는 딱 좋아요. 네, 보시면은 또 이게 현재는 이 안에 내장된 거는 에타 무브라고 좀 저렴한 무브인데, 이 브라이틀링 욕을 좀 많이 먹었었거든요. 그 자사 무브를 못 만드는 오래된 회사라 그래가지고 한 7년? 8년 정도 됐을 거예요. B01 무브가 또 굉장한 power reserve, 오랫동안 지속되고 오차율도 굉장히 좋은 무브먼트를 만들어내서 그래도 상대적으로 그 기술력에 비해서 좀 평가 절하된 브랜드이긴 하지만 되게 이쁜 시계거든요, 진짜로. 근데 너무 초점이 안 맞네요, 진짜. 이게, 예, 아쉽습니다. 빛을 계속 반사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이쪽이 아마 영구 초침일 거고, 움직여 볼게요. 네, 보이시죠? 이쪽이 영구 초침이고, 크로노침이 돌아가면 여기 분침, 여기가 시침이고 데이트 창까지. 그리고 터닝 베젤, 이쪽으로는 안 돌아가죠. 이거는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다이버들이 잠수한 다음에 여기 공기량을 확인을 하는데 이게 이쪽으로 돌아가 버리면 오버가 돼서 생명에 지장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방지가 되어 있는 거예요. 역방향으로는 돌아가지 않는 베젤이고요. 굉장히 묵직해요. 이게 제가 다음에 크로노맷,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네요. 크로노맷 콤비 모델은 이 가운데가 롤렉스 구형처럼, 또 다르죠. 그러니까 가운데가 비어있는 게 아니라 스틸 위에 금딱지를 이렇게 둘러놓고 콤비를 만드는데 진짜 지금 내가 들고 있는데도 팔이 아플 정도로 굉장히 묵직해요. 브라이틀링 금통은 잘 보기도 힘들 뿐더러, 왜냐면 솔직히 브라이틀링 금통 살 돈으로 롤렉스 금통도 살 수 있거든요. 되게 비싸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브라이틀링은 출시가 될 때 이렇게 골드 모델이나 콤비 모델이 기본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가죽줄이 체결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따로 줄을 비싼 돈 주고 오더를 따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되게 비싸요. 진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비싸요. 지금 이런 데이토나 올금통 모델도 리테일가는 한 4천 중반대인데 브라이틀링 같은 경우에는 막 6천만 원이 넘고 그렇거든요. 위블로 모델도 굉장히 비싸고, bracelet을 골드로 주문하는 게 되게 비싸기 때문에 되게 아쉽죠. 이게 처음 리테일가는 굉장히 고가인데 중고 가격은 그만큼 받지 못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아끼고 좋아하는 브랜드이고 되게 좋아하는 시계입니다.